안녕하세요. 모터리언 김송훈입니다. 네, 여기는 도산대로에 위치한 캐딜락 하우스입니다. 작년 8월에 열린 곳이거든요. 근데 올해 8월까지 연다고 해요. 자동차 브랜드들이 많이 팝업 스토어를 열고 있긴 하지만 이렇게 길게 하는 거는 전 처음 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이 공간에 오셔서 차도 구경할 뿐만 아니라 이 브랜드를 또 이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화 행사들을 또 경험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매달 두 번씩 미용과 관련된, 아트와 관련된 그런 행사들이 계속 진행되고 있고요. 그렇게 캐딜락이 좀 젊은 브랜드로서 거듭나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캐딜락의 엄청난 존재감을 담당하고 있는 에스컬레이드 타고 양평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도산대로에서 빠져나와서 올림픽대로도 지나고 지금 잠실 쪽, 그러니까 도심 한복판을 지나고 있는데요. 저는 정말 반성합니다. 사실 캐딜락 XT5만 타보고 캐딜락에 대한 좀 기대감이 없었거든요. 저는 에스컬레이드 볼 때마다 아, 생긴 거와 같게 주행 감각도 좀 터프하겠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건 무슨 롤스로이스 컬리넌이 부럽지 않습니다. 이거 승차감이 진짜 매끄럽고 승차감 너무 고급스럽고요. 예상 밖의 주행 감각이네요. 되게 조용하죠. 운전하기도 되게 편해요. 그러니까 이 차에는 V8 6.2 가솔린 직분사 엔진이 들어가 있어요. 뭐 downsizing 터보 엔진도 아니고 완전 그냥 고배기량 그대로 넣어놓은 상태인데요. 넉넉함, 이 여유로움이 있네요. 고배기량이 뭔가 미국 차를 상징하는 그런 이미지 있는 것 같아요. 거기서 오는 좀 감성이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지금 고속으로 조금 올라와 보면 엔진 사운드 들리시나요? 약간 터프한 성격이 막 살아나는데요. 이렇게 추월 가속을 할 때 꽤 잘하죠? 이 큰 차체가. 제가 지난번에 벤츠 스프린터 유로스타를 타봤었는데 그때 얘보다도 그 차가 이 차보다 폭도 좀 좁아요. 오히려 길이는 더 그 차가 긴데, 그래서 이렇게 폭이 넓은 차를 만나보는 거는 컬리넌 이후로는 처음인 것 같아요. 차 폭이 넓어서 차가 많은 좀 도로를 지나는 게 살짝 지금 겁이 나긴 하는데요. 근데 운전하기에는 진짜 전혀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움직임도 굉장히 재빠르고 워낙 힘이 좀 넘치다 보니까, 그리고 조향 감각도 빠리빠릿하고 유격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 짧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렇게 좀 방향 전환도 많이 하고 그러는 도심 속에서도 되게 편하게 방향 전환을 할 수가 있고요. 무게도 딱 좋아요. 그리고 시야도 꽤 확보가 잘 돼요. 뒤쪽 유리창도 이 룸미러로 가득 다 잘 보이고요. 양쪽에 사이드 미러도 굉장히 커요. 일단 폭도 폭인데 세로 높이가 높다 보니까 뒤쪽까지 좀 길게 거리가 잘 보이고요.
그래서 사각지대가 많이 없는 느낌이에요. 이거 아시죠? 이거 당기면 이렇게 모니터로 바뀝니다. 뒤쪽 상황을 이렇게 실시간으로 띄워주고 있습니다. 완전히 광각이어서 지금 1, 2, 3, 4 네 차선이 다 보여요. 지금 서울 시내에서도 승차감이 계속 좋다 생각했고 지금 도로 상황이 좀 안 좋거든요. 지금 올림픽대로인데 요철들이 많아요. 근데 이런 작은 요철들은 거의 다 걸러주고 큰 요철들을 만나도 되게 무서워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부드럽게 넘겨주는 이 느낌이 진짜 좋아요. 지금 이 차에는 그 유명한 캐딜락의 MRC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요. 그 시스템은 지난번에 시트로엔 칵투스 만날 때 얘기해 드렸었던 그 유압식 서스펜션 있잖아요. 그런데 이 차에도 지금 유압식이긴 유압식인데 그 안에 철가루가 들어있어서 거기에 전기를 흘려보내면 자성이 좀 그 기름을 좀 묵직하게, 그러니까 점도를 바꿔줘서 단단하게도 그리고 부드럽게도 서스펜션을 만들어준다고 해요. MRC 요 시스템은 좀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너무 좋은데요? 잔진동을 많이 걸러줘요. 저는 이게 진짜 컬리넌이 크게 부럽지 않습니다. 진짜. 정말. 속도를 좀 내기 시작하니까 단단한 성격들이 막 올라와요. 근데 지금 100으로 달리고 있는데요. 불안하다거나 내가 지금 속도를 좀 내고 있구나 이런 생각 전혀 안 들어요. 오히려 조금 더 밟아도 되겠다라는 안심감, 자신감이 좀 들어요. 오, 제가속을 할 때는 조금 더 꾹 밟아줘야 되네요. 좀 감당하기 힘든 요철을 만나면 차가 모든 부위에서 함께 도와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요철이 한쪽에서만 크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충격을 좀 전체적으로 고루 흡수해서 그 충격을 좀 나눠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크게 충격을 받지 않는 한 곳에서 고속으로 올라오면 잔진동들이 약간 살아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더 안정감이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잠잠했던 탄산수를 이렇게 흔드는 느낌. 아까 도심에서는 진짜 조용했거든요. 진짜 안락하고. 그랬는데 이제 고속으로 올라오니까 승차감도 좀 더 단단해지고, 그리고 풍절음이나 노면 소음도 더 많이 깨워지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시끄러워졌어요. 아무래도 아까 시야 확보에 도움을 많이 줬던 이 사이드 미러가 진짜 넓거든요. 아래 위로. 그러니까 공기 저항도 많이 받을 텐데, 그래서 여기서 지금 많이 들리네요. 여기에 주범입니다. 주범. 잡았다 유놈.
계기판이 진짜 선명해요. 출발하기 전에 딱 봤을 때는 너무 총천연색이어가지고 약간 촌스러운데라는 생각도 했는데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에서도 속도를 계속 띄워주고 있어서 제가 속도를 감지하는 데 있어서도 되게 편하고요. 내비게이션 확인하는 게 좀 아쉬워요. 작기도 하고 모니터가 좀 멀게 느껴져요. 프로그램은 아틀란 들어가 있어서 뭐 국내 상황을 잘 감지하긴 하는데 모니터가 너무 작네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의 두께는 딱 좋아요. 저는 좀 두꺼울 줄 알았는데, 그리고 살짝 넓적해서 여기가 딱 그립감도 되게 좋습니다. 뭔가 가죽에다가 여러 가지 뭐 패턴이나 이런 거 넣어놓지 않아서 처음 딱 봤을 때는 그냥 옛다 가죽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왜 이렇게 무심하게 씌워놨나 가죽들을, 이런 생각도 했는데 이런 게 미국 차의 매력인 거죠. 지금 Q 시스템이 여기도 들어가 있는데, 그러니까 터치 방식이에요. 거의 다. 물리 버튼이 없죠. 여긴 살짝 눌러야지 이렇게 올라와요. 그리고 살짝 건들면 또 내려가고, 볼륨 조절도 이렇게 터치로 해야 되고, 느긋한 상황일 때는 무엇이 문제겠습니까? 그런데 뭔가 빨리 내비게이션 찾아야 하고 뭔가 빨리 조작을 하고 싶을 때는 살짝 답답한 느낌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 크롬 장식을 저는 처음에 계속 눌렀거든요. <laughs> 그래서 안 되더라고요. 여기 그림이 있는 쪽을 눌러야 합니다. 기어 변속기가 여기 칼럼식으로 있어요. 약간 투박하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에 있기 때문에 변속기가 여기 공간을 좀 자유롭게 더 넓게 쓸 수 있고요. 뭔가 딸깍딸깍하는 느낌이었으면 좋겠는데 뭔가 철컹철컹하는 느낌이어서 좀 투박하다라는 생각이 여기서 많이 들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귀여운 발 그림이 있는데 요거는 지금 여기 페달 위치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높이를. 내 몸에 이 스티어링 휠과 이 페달의 위치를 잘 맞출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시스템이어서 뭐 그렇게 특별한 건 아니지만 그런 기능도 있다. 큰 차다 보니까. 왼발을 놓는 공간이 footrest가 따로 없어요. 뭐 왼발 알아서 놔라 <laughs> 이런 느낌이고요. 아니 너무 안정감이 이거 쓸데없이 좋은 거 아니에요? 이 차가 뭐 고속 안정감이 왜 이렇게 좋아야 돼요? <laughs> 아니 왜 좋아야 되지? 이거 완전 소위 말하는 그냥 간지용 차가 아니네요. 편하다. S클래스 안 사고 이 차 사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승차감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공간도 넓고 VIP 차량으로도 손색 없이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저는 그래도 세단이 승차감이 더 좋겠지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이 차는 세단 부럽지 않은 고급스러운 승차감도 가지고 있어서 진짜 가성비 좋은 럭셔리 SUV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요즘 럭셔리 브랜드들에서 특히 슈퍼카 브랜드에서 SUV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데 거의 2억이 다 넘어갔죠.
근데 이 차는 1억을 좀 넘고요. 그런 걸로 보면 확실히 캐딜락 에스컬레이드가 갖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미국 차의 무심한 매력과 또 엄청난 존재감, 다른 차들로는 대체 불가능한 이 어마어마한 존재감이 다른 럭셔리 브랜드의 SUV랑 비교해도 밀리지 않는다 생각하고, 약간 에스컬레이드는 고유명사 같은 이미지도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지금 링컨에 내비게이터가 없잖아요, 국내에. 출시도 아직 미정이라고 하는데 미국 그 럭셔리 브랜드 SUV 경쟁 모델도 없고, 사실 미국에서는 이 차의 크기가 그렇게 특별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 차가 이제 국내로 들어오면 크기까지 빛을 발하는 거죠. 그런데 사실 이 차가 국내에서는 또 미국에서는 충분히 프리미엄 브랜드로 인정을 받지만 국내에서 이제 독일 브랜드, 그러니까 독일 럭셔리 브랜드랑 경쟁을 하다 보니까 다소 그 프리미엄 이미지가 조금 희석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잖아요. 그런데 이 차는 지금 1억을 좀 넘고 있고 하다 보니까 그 차들에 비해서는 확실히 국내에서 캐딜락이 말하는 그 럭셔리의 대중화를 좀 느낄 수 있는 가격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여기 지금 CD 플레이어가 있거든요. 제가 지금 CD를 챙겨왔는데 노트르담 드 파리, 제가 정말 좋아하는 뮤지컬입니다. 오! 지금 보스 오디오가 들어가 있고요. 이 차는 상위 트림이어서 그리고 16개 스피커가 들어있습니다. 오, 꽤 지금 CD로 들었을 때는 약간 거칠게 들리거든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그냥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Till I saw the sun.
제가 듣기에는 저음 그래도 타격감은 꽤 좋은데요. 중음과 고음의 음질 느낌이 좀 약간 건조한 느낌이 있어요. 깔끔하다 혹은 뭐 담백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뭐 음색이 왜곡된다거나 균형이 되게 좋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그러면 외관 디자인 한번 살펴보실까요? 사실 이거는 요목조목 이렇게 살펴보기보다는 그냥 보이시는 그대로입니다. <laughs> 전체적으로 두꺼워요, 차가. 그러니까 이렇게 쓰인 크롬 라인들도 두껍고 차 자체도 굉장히 두꺼워서 그래서 한눈에 보기에도 진짜 존재감이 확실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오늘 시승하는 차는 상위 트림이어서 여기 좀 디자인적으로 다른 게 있어요. 여기 가운데에 이렇게 크롬 라인들이 얇게 얇게 채워져 있어요. 전체적으로 역삼각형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막 슈퍼맨의 그 몸이 좀 생각나기도 하고요. 그래서 더 강인하게 느껴지는 그런 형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헤드램프는 아래로 굉장히 길죠. 그리고 차가 더 길어 보이고 뭔가 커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최근에 팰리세이드에서도 선보였던 그런 디자인 형태인 것 같고요. 아무래도 팰리세이드도 미국을 좀 겨냥한 차다 보니까 이렇게 좀 존재감이 확실한 디자인을 쓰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옆모습으로 오면 저는 가장 눈에 띄는 거는 휠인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상위 트림이어서 지금 여기 너트가 안 보이고 딱 이렇게 캡이 딱 씌워져 있는데 옆모습에서 딱 뭔가 프리미엄 차다라는 생각이 들죠. 물론 이 차가 오프로드 지향을 하는 뭐 그런 차는 아니긴 하지만 여기 휠 하우스가 네모나게 생겨가지고 아, 이 차가 SUV이긴 SUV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 길어요, 차가. 와, 차가 쭉 뻗었고 라인이 뭔가 휘어지거나 곡선이거나 이런 거 하나 없이 그냥 일직선으로 쭉 해서 직진도로에서 시원하게 달리기 위한 차라는 거를 약간 디자인에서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뒷모습도 진짜 예쁜데 특히 리어 램프가 진짜 특이해요. 가까이서 보면 유리병 안에 뭔가 작품이 이렇게 들어있는 듯한 느낌? 그래서 전시회 가서 유리 안에 있는 작품 보는 듯한 느낌이에요. 뒤쪽으로 오면 굉장히 깔끔해요. 그 이유가 여기 뒤쪽 와이퍼가 없이 여기 숨겨져 있어서 깔끔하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고, 그리고 뒷 유리창도 너무 길어요. <laughs> 폭이 넓다 보니까 와, 유리창도 확실히 기네요. 그리고 후면부에서 또 특징적인 게 여기 트렁크를 두 가지 방식으로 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열 수도 있고, 그래서 짐을 그냥 가볍게 빨리 꺼내기도 좋고, 그냥 SUV 차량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아예 통째로 열 수도 있어요. 여기 손잡이 같은 부분을 누르면 이렇게 열립니다. 아, 여기에서 2열이랑 3열을 접을 수가 있네요. 이렇게. 우와! 뒤집어주기까지 하네요. <laughs> 깜짝이야. 막 혼자 앞구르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와! 앞구르기! <laughs> 그리고 3열은 아, 2열이 접힌 다음에서야 3열이 접히네요. 아니면 좀 앞으로 당긴 상태여야지 3열이 접히는 것 같습니다. 와, 이렇게 하면 적재 공간이 정말 넓죠. 이제 운전석이나 뒷자리로 올라탈 때는 여기 사이드 스텝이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상위 트림에만 있는 옵션이고요. 밟고 올라가면 거뜬하게 올라갈 수 있죠. 물론 저는 다리가 길어서 한 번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지금 산길 주행을 갑자기 시작하게 됐는데요. 지금 여기 들어가 있는 서스펜션이 편안한 주행 감각뿐만 아니라 안정감 있는 승차감까지 보여줬잖아요. 그래서 이런 코너에서도 왠지 안정적으로 자세를 잡아줄 것 같거든요. 우와! 우와! 이게 수동 모드도 있어요. 물론 이 차의 수동 모드가 스포츠 주행을 위한 그런 수동 모드까지는 아니고요. 뭐 오프로드, 그러니까 이렇게 눈길, 뭐 견인력이 좀 필요한 그런 도로에서 어울리는 수동 모드입니다. 그래도 한번 써보죠.
이 수동 모드 쓰기 좀 어렵긴 해요. <laughs> 여기 버튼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코너를 많이 돌다 보니까 롤링이 있죠. 그래서 약간 보트 탄 느낌이긴 하거든요. 근데 뭔가 하체가 아래쪽은 잡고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스티어링 휠 감각도 엄청 타이트한 건 아닌데 뭔가 민첩해서 제가 조향할 때도 되게 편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추월이 많은 구간을 지나는데도 뭔가 보트 타고 있는 것처럼 에어 서스펜션이 아니어서 차고 조절이 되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고속으로 혹은 winding 코스에서 손해를 많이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MRC 시스템 덕분에 이런 코너에서도 좀 부담 없이 탈 수 있어요. 브레이크를 밟을 때 아, 내가 큰 차를 막 세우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안 들고 뭔가 거뜬하게 잘 서는 느낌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플래티넘 모델을 살펴봤는데요. 전체적으로는 일단 제 편견을 와장창 깨트리는 시승이었습니다. 먼저는 캐딜락에 대한 인식이 제가 정말 좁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고급스러울 수 있고 이렇게 편안한 차였구나 라는 생각에 굉장히 좀 겸허해지는 시간이었고요. 두 번째로는 이렇게 큰 등치를 움직이는데 굉장히 편했어요. 그래서 사실 시승 행사 오면서 좀 쫄았었거든요. 그런데 그 두려움이 굉장히 허무해지는 시승이었고요. 마지막으로는 그래도 미국 차인데 코너에서는 좀 아쉽겠지라는 편견이 있었는데 그 서스펜션이 확실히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산길에서도 winding 하기에도 정말 좋았고요. 그래서 여러모로 제 편견을 많이 무너뜨린 시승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취재를 하다 보니까 좀 알게 된 사실들이 이 차에 이제 지금 V8 엔진이 장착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앞으로 downsizing 엔진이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에스컬레이드에 내연기관이 들어가는 건 아마 이 차가 마지막일 거라고 해요. 전기차 모델로 에스컬레이드가 새롭게 나올 예정이다 라고 좀 조심스럽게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나올 XT4 모델에서 캐딜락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과연 어떻게 변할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네, 그럼 저는 오늘 존재감이 어마어마한 저보다 20cm가 큰 <laughs> 에스컬레이드 만나봤고요. 전 다음에 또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모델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